예, 인력의 법칙.
인력의 법칙.
양자 물리학의 파동의 법칙이다.
양자 물리학의 파동의 법칙.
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도 파동으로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. 제 마음도 여러분들한테 파동으로 전달이 됩니다. 아시겠어요? 그건 인정하시죠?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한테 예, 싫은 소리, 예, 좋지 않은 마음을 먹지 말자 이거죠. 예, 오늘 여러분 저하고 약속합니다. 어떤 약속을 하느냐? 이 시간 이후부터는 상대에게 절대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않는다. 예, 그 다음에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다. 예, 또 독창합니다. 나는 이 시간 이후부터
나는 이 시간 이후부터 매일 상대에게 한 번 이상 칭찬을 꼭 하겠다.
매일 상대에게 한 번 이상 칭찬을 꼭 하겠다. 약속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약속한다. 네.